여기가 모네의 정원이라고? 마법의 세계를 통해 모네의 정원에 도착한 도리 일행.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고민하는 모네를 만나게 되는 클로드 모네, 인상주의 화가로 빛에 따라 달라지는 색을 그림에 담아요. 지베르니에서 정원을 가꾸며 아름다운 도리쌤의 특별한 하루. 1화 비밀을 간직한 아이. 2화 신비로운 모네의 정원. 3화 반짝이는 세상을 만나다. 도슨트예요. 도슨트가 뭐냐고요? 그림과 조각 등 예술에 담긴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이죠. 미술관에서 만난 아주 중요한 질문이군요. 이 작품은 화가 클로드 모네가 그린 루앙 대성당이라는 작품이. 아우, 무슨 소파가 이렇게 딱딱해. 힝, 그건 내가 제일 사랑하는 소파인데. 대리 아저씨, 우리 아빠 연락 받았죠? 저도 여기 오고 얼굴인데 여기에 어떻게 들어왔니? 어라, 누구세요? 꼬마 아가씨, 나는 널 초대한 기억이 없는데. 정원사 할아버지, 원래 파리의 카푸친대로, 양귀비 들판, 발레리나. 프랑스 르아브르에서 어린 시절을 보냄. 그림 모델이었던 카미유와 결혼함. 인상주의 화가로 활동함. 빛에 따라 달라지는 색을.